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 럭키입니다. 네, 오늘은 어, 배틀패스 사, 사가지고 웨이브 풀세트 맞췄는데 어, 한 그거 리뷰하면, 리뷰하려 하면서 네, 포크리 일 대일 즐겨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몇 번 써봤는데 저는 솔직히 이거, 이거 개인적인 그거죠. 취향이죠. 저는 솔직히 창보다, 창이랑 도끼보다 저는 기본 그 양날 도끼가 더 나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잠깐만요. 이게 솔직히 저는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잠깐만요. 그리고 날개, 날개 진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날개 솔직히 진짜 얻고 싶어서 거의 한 급이고 부술게요. 어, 죄송합니다. 저한테 때리세요. 응? <laughs> 오케이. 아, 네. 그래서 저 많이 도와주셨죠? 그거, 네. 도와주신 분이라. 일 대일 한번 떠볼 거고요. 솔직히 저는 도와주신 분이 솔직히 더 잘하긴 한데 진짜 실력 많이 늘었어요. 오케이. 일 대일 한번 떠봅시다. 자, 준비. 시작. 오, 왜 그러세요? 밑에 보수는? 아, 어, 어, 아, 너무 빌드 너무 빠르게 하시는데? 선생님, 좀 느리게 가주세요. 어우, 살았다. 어? <laughs> 어, 어, 왜 이래, 왜 이래. 어, 잠깐. 부수고, 점프 계단. 선생님, 아! <laughs> 안 돼! 야, 마지막, 마, 마지막이자. 딱 새로운 단계였는데. 아, 아, 뒤집다. 이거 부수고. 으짜. 빌드 파이트까지는 아니고 그냥 일 대일 되는 거죠.
올 깜짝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나 왜 죽었지? <laughs> 선생님 죽었었어요? 살아계시네. 계속 진행하죠. 그냥 계속. 건물 타보사 <laughs> 내려오세요. 오케이. 갑자기 에임 대결? 아. 아. 잠깐만. 아, 선생님 내려와 보세요. 제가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선생님이 알려주셨던 봉골레 말고 딴 거 없어요? 딴 것 좀 알려주세요. 그냥 말 안 하셔도 되고 그냥 네, 설치만 해주세요. 설치. 간략하게 일 번, 아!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저 죽었다 다시 들어갈게요. 이건 뭐죠? 자, 일단 일 번, 일 번 계단 설치한다. 어, 어디 가지? <laughs> 이 번 벽을 설치한다. 삼 번 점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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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요? 맞으면 끄덕끄덕 해주세요. 끄덕끄덕이 안 되나? 오케이. <laughs> 이모트 이모트 맞으면 이모트, 아니면 그냥 가만히 계세요. 어어어어. 벽. 다음. 아이고, 다시. 이거 연습 좀 해야겠다. 점프. 아. <laughs> 이게 포린이 인생인가. 아, 저기 부수지 마세요. 아, 맞아요, 아니에요. 어, 계단, 벽. 네. 네. 아, 이제 부술게요. 알았어요. 일단 봉골레 먼저 올라간다 그 말이죠. 근데 봉골레 이렇게 하고 그냥 바로 계단 설치하잖아요. 네? 선생님, 이렇게 하는데 그럼 여기 왼쪽에 있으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아, 계속 한 방향으로만 하면 되구나. 잠깐만요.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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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를 잠깐 가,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그래서 있으면 이렇게 계단 하나, 둘, 셋, 넷 하고 점프 이렇게 하나, 둘, 어, 하나, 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한테 보여주게 해보세요. 네. 네, 네 개. 어, 아. 일단 그러면 바닥 계단, 바닥 계단, 바닥 계단 해야 될 거야. 아, 오케이. 잠깐만요. 한 칸 옆에서 하나, 하나, 둘 하고 여기서 계단을 이렇게 설치해요. 아, 또 이렇게 하고 또 점프. 반대로? 아, 이때는 이때는 이렇게, 그리고 이때는 이렇게 하고 이때는 이-, 좀 어려운데요? 벽 보고 설치해야 되네. 하나, 둘. 잠깐만요. 이렇게. 나는 그건 잘못 배웠던 거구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 네. 네. 선생님, <laughs> 설명 좀 해주세요. 내려와 보세요. 네. 하나, 둘, 셋, 넷. 네? 벽, 벽. 계단을 설치하면서 점프 돌아가면서. 그러니까 벽을 사방향 다 돌린단 말이죠.
근데 넌 내려가기 싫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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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돌아가면서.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계단 설치 이렇게. 이게 더 쉬운데요? 초급보다. 초급보다 이게 더 쉬워요. 아, 이거 부수지 마세요. 아! 부쉈어요? 내가 부숴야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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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거 가다가 잠깐만요. 엑스브이 해주고 편집해서 내려와주고 없으면 편집해서 다시 올라가고 가다가 근데 무조건 무조건 바닥 벽 해야 돼요. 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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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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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있어요. 으이씨. 두두두두두두두두. 아. 그럼 잠깐만요. 궁금한 거 생겼어요. 그 말고, 그거 말고 내려와 보세요. 내려와 보세요. 저 궁금한 거 생겼어요. 내려와 보세요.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있으면, 아, 잠깐만요.
자, 보세요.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근데 여기서 부쉈어요. 그럼 저기 부수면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에요? 네? 떨어지면 여기서 이제 다시 어떻게 올라가요? 다시 빌드로 올라가다가 위에서 맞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리고 무조건 내가 그거 알려준 거 있지? 이거 무조건 삼 층까지만 써.
네.
삼 층 삼 층 이상 쏘면 떨어질 때 데미지 받으니까.
아.
이거를 삼 층까지 떨어져.
거기서 떨어지면.
자, 여기서 떨어지잖아.
네.
떨어지면
다시 빌드 해요?
이렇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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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든가 아니면
네. 네.
격대 붙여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내가 알려준 이거 이걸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보세요. 이렇게 해도 되지 않아요?
이렇게 하는 척하는데 맞을 확률이 높잖아.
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가다가 내가 해준 것처럼 이렇게 앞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음, 너무 어렵다. 다 부사 버려. 뭐. 이제 다시 해봅시다.
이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그러니까 올라갔는데 위에 사람 있잖아.
네.
여기 네가 있어.
네?
일로 와버려.
왔어요.
아, 일로 와라고. 내 위에 올라가라고. 무조건.
아, 계단 설치해서. 왔어요.
네가 만약 여기 있는데 내가 여기 있다. 네가 나 쏠 수 있겠지.
네, 쏠 수 있어.
그러면 이렇게 치면 되잖아.
두두두두.
어, 치면 되잖아.
네. 네.
치고 바로 계단 밑에 바닥을 씌워. 어, 여기 치고 바로 계단 밑에 바닥 치워.
네. 네.
치고 이렇게 치워.
네.
이거
네. 네.
그리고 이제
오, 없어졌어.
이렇게 올려야지.
으흠.
그래서 이제
저 잠깐만요. 저 실전해볼, 아, 실전이란다. 도와주세요. 해볼래요. 여기서 X 됐어요. 여기서 올라, 어, 보세요. 네 칸 했나 보네, 내가.
그리고 이거 만약에 계단 짓거나 이렇게 하면 무조건 이렇게 지면 안 되는 건 알지?
네.
자, 여기서 이제 아빠 내가 사실 여기서 이러고 있을 거야.
네.
있을 거야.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하고 바닥 짓고
하고 밑에 바닥 짓고 옆에 짓고.
옆에 짓고 바로 올려. 어, 그렇게 바닥 지어서 방어해도 되고.
아, 그럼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그렇게 하면 또 문제가 여기서 다시 내려와서 또 때릴 수도 있잖아.
아하.
그러니까 아니면 이렇게 하면 돼. 봐봐.
네, 맞아요.
봐봐. 만약에 이렇게 했잖아.
네.
잠깐 좀 보자. 다 뭐야? 다 부쉈네. 자, 이렇게 가다가 자, 다 지었어.
네. 네.
봐봐, 여기 여기 와서 막 여기 와서 자, 지었지. 바닥에 바닥 찍고
네.
바닥 찍고 이 찍고 위에서 찍고 그래서 이렇게 바닥 위에 바닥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위에를 방어할 수가 있어.
네. 넵. 넵.
이렇게 봐봐, 계단을 봐봐. 계단을 봐봐, 계단.
아하, 나는 밑에 있고 이런 식으로 가서.
가면서 바닥 위에 하면서 저기 여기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 번씩 이렇게 벽을 깔아주면서 가고.
네. 잠깐만요. 와보세요. 아니, 솔직히 이거 하다 보면 보세요. 이거 이거 계단, 벽, 계단, 벽, 계단, 벽 이거 하다 보면요. 지금, 지금 저는 익숙해서 그런데 못하시는 사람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막혀 보여요. 그러면 어떻게 여기서 올라가다가.
자, 봐봐.
네.
여기서 봐봐. 자, 막히잖아.
네.
막히잖아.
네.
막히면 여기서부터 무조건 이걸로 다시 가야지.
아, 나도 그렇게 갔는데. 에헤. 난 잘한 거였구나. 이제 이건 부술 차례.
그리고 안 막히게 그거를 잘 내야지 네가.
아, 이거 위에 바퀴가 번거롭네. 아, 밑에, 밑에랑 봉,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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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골레 파스타 하나 추가해놓으면 되는데. 자, 제일 빠르게 봉골라. 아이, 점프해버렸네. 아, 제일 빠르게 봉골라. 어때요? 저 빠르죠, 쌤? 뭐야? 여기 내가 계단 설치해놨었구나. 아, 쌤, 궁금한 거 있어요. 쌤, 쌤, 쌤. 여기 자기장 오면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걔가 그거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잠깐만요. 여기서 제가 올라와서 여기 벽 설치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걔가 여, 보세요. 그럼 제가 밑에 있다고 생각하면 저기 여기서 보세요. 네, 이렇게 부수면 뒤지잖아요. 그때 어떻게 해요? 지형지물이 없으면 그냥 죽는 거 낙사하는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이거 있잖아. 지금 바닥을 이렇게 만들어.
네.
그럼 여기 아 그래. 무조건 있잖아.
네.
이렇게 하잖아.
네.
아, 잠깐만.
또 사.
중간 되잖아.
네. 네.
앞에 있지 말고 조금 뒤에서 대기하면서
네. 네.
앞에 가.
네.
앞에 가서 좀 보여주세요.
아, 벽벽 계단. 아, 벽벽 계단. 벽벽 바닥, 벽벽 바닥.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연습이 좀 필요하다.
잠깐만요. 해볼래요, 해볼래요. 그래서 떨어질 때쯤에 벽벽. 안녕하세요. 이거는 더 연습해야 되는 걸로. 오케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경력이 얼마시죠? 경력 얼마예요? 몇 년 했어요, 포나? 빨리 말하세요. 포나, 포나, 포, 포, 포트나이트 몇 년 했어요? 지지, 오케이. 지지, 오늘의 <laughs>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지.